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10편 119편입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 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윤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의로운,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일례들을 지켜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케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제를 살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어나지 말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을즐거 같이 주의 증거즐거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종들을즐거하며 주의 말씀을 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네. 나는 땅에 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게 떠나는 자들의, 자들을 죽게 서꾸짖셨나이다 내가 고을사오니감 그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읍절하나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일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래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나의 영혼이 들림으로 말리야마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어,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나로 내가 주의 지키리이다 나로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하미니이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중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 떠나게 하소서 주의 길에 들은 선하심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에 상하여 싸우니 주의 위로 나를 살펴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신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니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을 항상 지키리 영원히 지키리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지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하며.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사 하였도 나는 주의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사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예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소유는 네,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그를 지킨것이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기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지켜 강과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되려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밤중에 일어나 주께 나는 주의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주의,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고난 당하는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여싸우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의 주의 법을 지거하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가르는 까닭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을 의로우시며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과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극렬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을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이 나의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집에서 언제나 나의 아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88절, 83절이죠? 네, 제 순간 놓쳤어요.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이 나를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지켜서 육전나심 판하시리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 웅덩이를 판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함이다. 그들이 이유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킬리이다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전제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의 주의 종이 된까닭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을 찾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역보하, 역보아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우리 모두 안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은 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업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내가 주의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여 싸우며 주께서 나를 가르으므로 내가 주의 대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위로운 길에 들을 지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고하오니, 내 일이 드리는 자원, 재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어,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아 싸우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다. 내가 주의 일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을두 마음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날 지쳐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의 행악한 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 나를 붙들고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쥐 꺼기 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일체가 주를 두려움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삼아, 피곤하니이다. 주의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하소서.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은 계명들을 금, 곶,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킨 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매한 빛이 빛이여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제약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밖해에서 나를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 비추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로이나이다 여호와여 어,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오르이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고지히 성실합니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나님의 영원하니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서이다. 허랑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이루어지나니라. 하늘과 땅에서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사오니 어, 부르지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불을 지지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좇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귀래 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하 m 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지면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하 m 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법률이 많으니 주의 길에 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피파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 어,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지혜로 모든 길레들은 영원하리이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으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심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내 주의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내가 주의 주의 내 영혼을 살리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아멘 다 예. 아, 읽으셨죠? <laughs> 예. 설교제가 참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담임 목사님 지난번에 얘기하셨지만 짧은 절을 읽고 길게 하는 것 물론 어, 역량에 따라서 할수 있는데 많은 절을 읽고 단축해서 짧은 메시지로 나눈 게 가장 어렵습니다 예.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성경인 66권 중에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특별하다라고 이렇게 읽었고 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이렇게 특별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176절 이렇게 감, 가만히 보면은요, 그 흔히 말하면 히브리서의 알파벳 이렇게 순서대로 그첫 글자를 따라서 어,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래서 그20 여덟 어, 절 8절, 여덟 절로 해서 총 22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히브리어의 알파벳 글자는 총 22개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이, 이, 인지하시면 됩니다. 흔히 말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행시 아시죠? 뭐가 하면은 뭐 가느다란 이파리 속에 숨겨져 있는 뭐 작은 애벌레 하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그 그런 식으로 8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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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절로 이렇게 모든 시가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특별하다고 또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또 특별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주의 말씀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주의 말씀, 주의 법도, 주의 윤례, 개명, 율법, 이 말씀 자체가 다 통틀어서 함축되어 있는 내용 자체가 뭐냐면, 말씀, 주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하는 이 시인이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가장 핵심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105절 말씀인데요. 어, 이것을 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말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조하는 주의 말씀보다 귀한 것이 었고내 인생의 가장 핵심은 주의 말씀에 따라 행하는 것이 옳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저의 직분은 목사입니다. 목사가 목사 됐게 하는 것은 가장 핵심은 말씀입니다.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한 여러분들 앞에 섰기 때문에 목사의 직책이 또한 고개한 것이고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성도가 성도 됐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 말씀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말씀의 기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항상 하루하루를 생활하면서 어, 내가 내삶 가운데 내가 말씀에 떠나 있는 삶이었나? 혹은 내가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나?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요? 주의 말씀은 곧 나에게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은 나에게 곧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 능력이 나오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복 받는 인생, 능력 받는 인생은 주의 말씀의 기초를 해서 나오는 것이에요. 다른 어떤 권세도 없습니다. 다른 어떤 능력도 없습니다. 내가 재력이 많다라고요? 내가 건강에 힘이 많다라고요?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라고요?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능력으로 더욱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독도 복이 그 근원이 내 안에 흘러차고 넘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항상 생각함을 묵상함을 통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보화를 내가 찾았기 때문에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많은 이 구절들을 혹은, 혹은 다 하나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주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니, 105절 말씀에처럼 항상 말씀을 읊조리시고그 말씀 가운데 행함을 통해 하나님 앞에 복된 길, 오른 길, 주의의 영화로운 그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지막 이때에 말씀대로 사시고, 말씀대로 행하시고, 말씀을 통해 능력 받으시고 말씀을 통해 복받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주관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119편 총 176절을 우리가 다 읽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들을 혹여나 아버지 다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의 한 구절이라도 내 심장에 내 폐부에 아버지 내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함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나의 능력이요 주의 말씀이 나에게 복을 주는 아버지 근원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안보하신 사랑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새벽 아버지 이 귀한 예배에 아버지 십일조헌금과 장학헌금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한금 1천번째로 하나님 앞에 드린 하나님의 귀한 손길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손에 복의 복을 더하시고 주의 극률로 채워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 그 창고에 아버지 곡식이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인생이 궁핍하지되게 하여 대제 장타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 여호와를 자랑하는 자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께서 그영혼을 더욱더 자랑하며 신하여 주신다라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더욱더 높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더욱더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신앙이 곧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증거요 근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믿었을 때 어떤 복을 누렸고 내가 예수 그리스를 믿었을 때 어떤 삶을 살아가고 또한 예수 그리스를 믿었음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나를 붙잡아 주셨는지를 증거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아버지여한 날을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을 위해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도단 앞에 귀하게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